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석회제조판매, 탄산가스사업, 휴게소 운영업. 태경비케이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오 퍼센트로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십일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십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정체 후 이십이 년부터 크게 증가하였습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사 점 팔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삼 점 칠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이십일 년까지 이익률의 편차는 고른 편이며 이십이 년 매출이 크게 증가하며 이익률도 개선된 모습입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백십오 퍼센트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일 점 일 배가량을 유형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의 창출은 매우 적은 모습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이십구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며 유동비율은 이백삼십삼 퍼센트로 높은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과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매입채무입니다. 차익 규모는 매우 적으며 재무구조는 안정적인 모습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사십이 퍼센트로 보통 수준입니다. 최근 십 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고 있으며 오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이상 태경비케이였습니다.